자, 그 다음 지문 같이 한번 볼게요. 자, 요 지문은 조금 이해하기가 좀 어려운, 그러니까 이제 좀 어려운 지문이어서 참 쉬운 얘기를 참 어렵게 하는 사람들이 있어. 가끔 가다 보면. 자, 그래서 요거는 우리 수학 문제 푸는 거를, 수학 문제 푸는 거를 쌤이 비유로 어, 설명을 해줄 거예요. 자, after problem. 자, 문제. 근데 어떤 문제인가? Which need to be solved. 자, 풀어질 필요가 있는, 그러니까 풀어져야만 하는 이 문제가 has been recognized, 인식된 이후에는, 음, 그러니까 시험 문제를 딱 봐- 시험 문제를 봤는데 거기 문제, 수학 문제 풀어야 되는 문제가 있어. 아, 그러니까 문제가 인식이 된 거죠. 그러니까 인식된 이후에는 the process of defining and representing the problem. 자, 그 문제를 정의 내리고 그리고 나타내는 것의 이 과정이, 근데 여기서 represent, 문제를 나타낸다라는 얘기는 문제를 어, 설명하다. 근데 문제를 설명을 어떻게 할 건데? 풀이로. 그러니까 결국 이거는 답이라는 얘기예요. 문제의 답은 음, 그러니까 문제의 답을 찾아내는 과정이다라고 생각하면 돼. 그러니까 문제를 정의 내리고 그리고 문제를 설명을 하는 이 과정이 아마 may proceed, 아마 진행될 것입니다. 계속되다 이렇게 해도 되고요. 진행되다. 그렇지. 문제가 그 시험지에 문제가 적혀 있다는 것을 어? 깨달았어. 아, 그러니까 내가 이 문제 풀어야 되네. 그리고 나서는 어 근데 이 문제 뭐지? 아, 이 차 방정식 문제인가 보다. 정의를 내렸어. 그 다음에 그 문제를 설명해야 돼. 이 차 방정식을 이제 풀이를 해 나가야지. 그 과정은, 그러한 과정은 이것과 함께 진행됩니다. 그래서 with the process such as analogical thinking. 자, 유추적. 그래서 유추적 사고와 같은 과정과 함께 진행됩니다. 유추적 사고라고 하는 것은 이제 비슷한 점 찾기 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니까 이제 이 차 방정식 문제를 봤어. 어, 야, 근데 그거 이거 생각해보니까 저번 시간에 저번 시간에 내가 공부할 때 풀었던 문제하고 비슷한데? 어, 이렇게 그 그런 고러한 과정과 함께 진행이 됩니다. 자, to form an appropriate representation. 자, 그래서 적절한 적절한 representation, 원래 나타냄이란 뜻이죠. 설명으로 이해를 하면 돼요. 적절한 설명을 만들기 위해서는, 그러니까 풀이를 해가기 위해서는 이라는 뜻이야. 자, problem solver must often try out several different perspectives. 이 문제 해결자는 종종 several, 몇 개의 다른 관점들을 시도해 봐야 됩니다. try out, 시도하다. 시도해야만 할 것입니다. 그 문제에. 어. Before finding one that gives insight to a solution path.
음, 그래서 여기서 자, 하나를 찾기 이전에, 근데 어떤 하나예요? 자, 그 문제 해결의 길로의 직관력을 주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은 문제 해결로 이끌어주는, 문제 해결로 이끌어주는, 어, 여기서는 one을 지칭하는 대상은 perspective가 되는 거야. 어, 그러니까 올바른 풀이 방식. 여기서 말하는 one이라고 하는 것은 어, 관점. 그러니까 올바른 풀이 방식을 뜻하는 거예요. 올바른 풀이 방식을 찾기 이전에 그 문제의 다양한 방법을, 야, 근데 이게 이차 방정식이라는데 x를 여기다 두는 거야? 아니면 x를 이쪽으로 넘겨야 돼? 아니면은 이 x는 다시 또 y equal to 이런 식으로 또 다시 정의 내려야 되나? 뭐 이런 식으로 다양한 방법을 시도해 봐야 할 겁니다. 그치? 아직은 정확하게 어떻게 문제 풀어야 되는지 딱 찾지를 못했거든. 자, one way, 한 방법 in which a variety, variety of representations can be found. 자, 그래서 다양한 음? 이 설명이, 여기서 말하는 representation은 그 문제 해결이라고 그랬어요. 다양한 이 설명이 발견되어질 수 있는 한 방법은, 자, 그러니까 뒤에 보니까 음, 완전하지. 그래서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당연히 이거는 way 다음에 how를 쓸 수 없기 때문에 이렇게 쓴 거죠. 이거는 is through analogical thinking, 유추적 사고를 통하여입니다. 그러니까 아까 얘기해줬던 어 이거 저번에 풀었던 문제하고 비슷한데? 그러면 어떻게 풀어야 될까? 이런 방식이라는 거예요. 자, when when an analogous problem. 자, 그래서 이 그러니까 비슷한 문제가 식별됐을 때는 식별됐을 때는 then the solution of present problem is partially a matter of mapping one element onto another. 그래서 현재 문제의 그 답은, 현재 문제의 답, 그러니까 해결책이란 얘기예요. 해결책은 자, 여기서 여기까지가 이제 주어가 되는 거고 is 부분적으로는 이것의 문제입니다. map, 한 요소를 또 다른 것에 어, map 하면은 연결하다라는 라고 해석을 해주면 돼요. 명사는 지도고 동사는 연결하다. 한 요소를 또 다른 것에 연결하는 것의 문제입니다. 아, 그러니까 저번 문제에서는 달걀을 X로 잡았는데 이번 문제에서는 어, 토끼의 숫자를 X로 잡으면 되겠구나. 이런 식으로 한 요소를 또 다른 것에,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한 요소는 이미 풀린 문제, 예전 문제에서의 요소, 이거는 현재 문제의 요소가 되겠죠. 자, 그래서 for example, 예를 들어 mapping involves comparing the problem. Involve 무엇을 포함하다라고 해석해 주면 되겠죠. 이 연결하는 것은 그 문제를 비교하는 것을 포함합니다. For similarity in structure, 그래서 구조상으로서의 유사함에 대해서, 그리고 identifying their parallel element, 그래서 그것들의 유사한 요소들을 식별하는 것, A and B의 구조가 되는 거야. 병렬 구조로 이것을 포함합니다.
그래서 방금 쌤이 얘기해줬던 어? 아, 저번에는 x를 달걀의 숫자로 잡았는데 이번에는 토끼의 숫자로 잡아야 되겠구나. 이런 식으로. 어. 자, the solution of one problem then can guide the process of solving a novel one. Novel 형용사로 하면 새로운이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한 문제의 해결책이 then 그리하여 can guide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그 새로운 것에 새로운 것을 해결하는 것의 과정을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Through this analogical mapping process, 유사 이러한 유추적인 연결의 과정을 통하여. 그러니까 이건 이제 좀 다시 이제 좀 정리를 해본다면 이 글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어떤 문제를 해결하는 방식 방법은 이전에 풀어놨던 문제와 유사성 유사점 유사점을 찾아서 어 그거를 기반으로 해서 문제를 풀어나가는 게 있다 라는 거를 설명해주는 글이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이거는 계속해서 유사 유사 그걸 반복하고 있었잖아. 그것만 봐도 답은 그대로 나오겠다. 그죠? 그래서 문제 해결의 과정, 어, 유사성을 통한, 유추를 통한. 근데 물론 이 글이 수학 문제 푸는 걸 설명하는 글은 아니야. 근데 여러분이 좀 이해하기가 어려울까봐 쌤이 그거를 어, 비유로 사용해가지고 설명했어요.